네, 사막에서의 버티기. 잘만 버티면 여름이 아주 새끈하겠어요. 어, 주변에, 오, 선인장 많다. 우와. 선인장 싹 돌면은 스무 개 넘겠는데? 그럼 계산을 하는 거죠. 아, 하루에 배고픔 게이지가 한 팔십 정도 떨어져요. 이 게임은. 어, 여기 배고픔 게이지, 노란 위장 게이지가. 그러면 머릿속으로 계산하는 거죠. 아, 하루에 팔십 정도의 배고픔을 채워야 되는 식량을 확보해야 되는데, 어, 구운 선인장이 십이 점 오니까 하루에 한 일곱 개 정도 먹어줘야 되는 거죠. 하루에 일곱 개 정도 먹어줘야 되고, 여름이 십오 일에서, 아, 십육 일 정도잖아요. 그러면 계산이 나오겠죠. 하루에 일곱 개, 십육 일. 어, 대충 계산이 나오죠. 그러니까 한 백 개에서 백이십 개 사이, 그 정도를 미리 확보를 해놓는다면 선인장을 여름에도 음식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이 게임은 보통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단위로 계획을 잡아서 계절마다 공략을 차곡차곡 해준다면 그렇게 어려운 게임이 아니고요. 많은 분들이 초반에 이제 많이 어렵게 시작을 하시던데, 어, 방송을 많이 보고 뭐 공략집을 많이 읽고 카페에 가서 많이 물어보고 이렇게 게임, 어! 바로 그때 시스템 overload가 되었다! 네, 지금 제 몸에서 빛나고 있는 거 느껴지나요? 그리고 걸음걸이가 빨라진 거 느껴지나요? 이것이 바로 더블유엑스 칠십팔의 또 다른 기능, 시스템 overload. 이 더블유엑스 칠십팔은 로봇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로봇이기 때문에 비오는 날 체력이 닳고, 어, 로봇이기 때문에 기어를 먹을 수 있고 여러가지 특, 특징이 있는데, 번개 치면은 충전이 되는 거예요. 일종의 어, 초자력 충전이죠. 그래서 비가 그 번개를 맞으면은 시스템 overload가 되는데, 그 맞는 확률은 되게 랜덤하고요. 이렇게 되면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밤에도 불 없이 다닐 수 있다라는 거, 또 하나는 걸음걸이가 빨라진다라는 거. 바로 그 장점입니다. 시스템 overload가 되면은 걸음걸이가 빨라진다는 게 저는 가장 좋고요. 그러던 와중에 애니멀 트랙, 발자국을 발견을 했는데, 시스템 overload가 된 상태에서 이 발자국을 추적을 하면 상당히 좋아요. 발자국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발가락에 세 개가 있는데 가운데 발가락을 화살표 방향으로 삼아서 쭉쭉쭉쭉쭉 추적을 하면은 코끼리 한 마리가 있을 거야. 그 코끼리를 잡으면 큰 고기를 여덟 개나 줍니다. 아, 여덟 개? 아홉 개? 굉장히 많이 줘요. 얘를 잡아야 되겠다. 발자국이 여기 있는데 얘가 여기 서 있네? 나이스. 네, 잡아보죠. 코끼리 한번 잡아봅시다. 여기 있죠? 가보죠. 고! 네, 여러분 아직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부탁드립니다. 형님, 동생, 언니, 오빠, 친구, 처남, 동서, 사돈 모두 조슈아리 티비에게 추천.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덕분에 코끼리를 찾을 수 있었어요. 네, 이 코끼리는 평소에는 맵상에서 나오지 않고요. 마지막 발자국을 딱 추적을 하면은 그때 딱 소환이 되는 어, 그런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는 가까이 가면 도망가요. 이렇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처음에 부메랑이나 원거리 무기로 많이 공격을 한, 어, 첫 타를 때린다, 선빵을 때린 다음에 그 다음에 공격을 하셨는데요. 어, 이제는 많이 공략이 오픈이 됐기 때문에 바로 때려보죠. 구석으로 몰아서 그냥 한 방 때리면 알아서 덤빕니다. 가보자. kiting을 해도 돼요. 그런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kiting을 하신다면 뭐 한 서너 방 때리고 뒤로 피하고 서너 방 때리고 피하고 이러시면 돼요. <clears throat> 뭐 하지만 뭐 기어가 스물아홉 개가 있는 저에게 있어서 불필요한 작업입니다. 일단 이 뿔은 버리고, 이 뿔 있으면은 그 볼트고트 아까 번개 염소의 뿔인데요. 이거 있으면은 나중에 그거 만들 수 있어요. 모닝스타라고 불리는 일종의 전기 지팡이 같은 거 만들 수 있는데, 비 오는 날 뭐 데미지가 두 배인가 세 배인가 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의미가 없지. 선인장이 위에 세 개가 있고 네 개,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선인장 삼십 개. 제일 좋은 거는 불필요한 전쟁은 피하고 딱 여기 가운데 여기 터치스톤을 중심으로 위아래로 선인장이 있는 지역에다가 집을 지어놓고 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 집을 짓는다는 거는 돌로 만든 모닥불을 세운다는 의미랑 뭐 비슷하다고 보죠. 개인적으로 이 돌을 캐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왜냐면은 조약돌을 안 줘서 곡괭이가 순환이 안 되거든요. 생존에서는 순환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어, 자원이 고갈되는 게 가장 큰 일이잖아요. 그래서 어, 순환 되는 시스템이 가장 이상적이죠. 그러면은 네, 근데 돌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캤어요. 어, 저의 생존 철학에 약간 어긋나는 일이기도 했지만 융통성 있게 했죠. 융통성 있는 비제이 조슈아리 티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돌이 열두 개를 사용하면은 기존에 이제 캠프파이어는 한번 짓고 나면은 어, 그냥 제로 변했었죠. 그런데 요 캠프 핏은 한번 지어 놓으면 네, 불이 꺼진 다음에 계속해서 이 돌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장작만 계속해서 캐준다면 여기서 무한대로 생존이 모닥불을 피울 수가 있는 거죠. 깔끔하죠? 이제 여기서 한번 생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단 집을 정리해주기 위해서는 요 돌을 다 캐야 되는데 돌을 캐려면은 곡괭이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곡괭이를 여기서 만드는 건 좀 위험해. 왜냐면 조약돌이 네 개, 네 개밖에 없으니까요. 조금 더 내구도가 좋은 애들을 사용해주는 게 좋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금을 사용해야 되는데 금을 사용하기에는 금이 지금 모자르고, 그래서 여기에 오래 있기가 좀 지금은 좀 힘드네요. 일단은 오늘 밤은 보름달이 떴어요. 구일 십일은 보름달이 뜨는 날이죠. 보름달이 뜨는 날에는 따로 밤에 불을 피울, 피우지 않아도 괜찮아요. 일단은 곡괭이 하나 정도는 써도 될 것 같으니까요. 주변을 좀 정리해 준 다음에 여기도 사이언스 머신을 하나 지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 확보랑 여러가지 조약돌도 확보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저 하운드를 제거하는 방법도 모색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구 퍼센트. 어, 다 썼죠? 계속 가보죠. 음, 이런 날에는 깔끔하게 여기는 올드벨이라고 불리는 것들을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아까 글루머라고 불리는 보름달이 뜨면은 나타나는 그런, 어, 천사파리 뭐 이런 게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걸로 저기 하운드들을 제거해주면 딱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돌도 확보할 수 있고. 그러면 보름달이 뜨는 날은 이틀이에요. 오늘도 보름달 뜨고 내일도 보름달이 뜨니까 여기 요 고동색 필드 지역으로 가서 어, 고동색 필드 지역으로 가보죠.
이동하기에는 생각보다 좀 먼 거리니까요. 어, 웜홀을 좀 이용했으면 좋겠는데? 저 밑에 웜홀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보름달이 뜨면은 이렇게 데빌 플라워라고 바뀌어요. 일반 꽃들도 다 악마의 꽃으로 바뀐다라는 거. 그래서 함부로 따고 다니시면 악마의 꽃 근처에 있으면 정신력이 떨어지는 것도 있고, 어, 이렇게 밝게 빛나고 있는 거 보이나요? 가끔 이래요. <laughs> 뭐라고 설명 못하겠네. 오, 뭐야. 아, 얘 번개 맞아가지고 업그레이드 됐네. 보여요, 여기 주변에? 번개 치는 거? 털이 바짝 서있지. 빳빳하고 딱딱하게 서있죠? 얘 공격력 장난 아니야. 덤비면 안 좋아요. 번개 맞으면 우유 준다던데. 우유? 진짜? 잡아볼까요? 오! 감전된다. 감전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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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진짜 우유 준다. 오! 어, 몰랐어요. 우유. 그것도 전기 우유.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는 십이 점 오. 배고픔을 채워주고, 어, 체력은 삼 채워주고, 정신력이 십이 올라가네요. 아, 이걸로 아이스크림 같은 거 만들어서 먹을 수가 있어요? 진짜? 어, 나중에 요리 좀 많이 해볼게요. 그리고 아까 제가 심어놓았던, 네, 아이플랜트. 어, 이 아이플랜트는 맨손으로 만약에 얘네들을 집잖아요? 맨손을 쓰기에는, 어, 이 아이템을 잠깐 떨구고. 지금 맨손이죠? 맨손으로 이거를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제 미끼로 썼던 아이템을 싹 줘요. 어, 미끼로 썼던 요 고기를 줘요. 이 고기가 어떤 고기냐면, 어, 배고픔 십이 점 오를 올려주고 정신력 마이너스 십인데 고기를 구우면 조금 더 좋겠죠? 구우면 효율이 좀 더 높겠죠? 일단 이동해 봅시다. 어, 근데 아까 염소 잡아가지고 너무 떨어졌어, 체력이. 기어로 올려줍니다. 뿅.
오늘 밤엔 gloomer가 필요하니까요. 어, 웜홀로 지금 이동을 했는데, 우와! 우와! 봤어요, 방금? 여기 웜홀로 들어갔는데, 여기로 나왔어요. <laughs> 여기로 나왔어. 오, 대박. 우와. 이런 맵이 되게 좋은 맵이에요. 왜냐면, 이런 맵 되게 좋은 맵이에요. 그러니까 왜 좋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서 생활을 해요. 그러다가 여름이 되면은 그냥 저쪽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살기 때문에. 야, 대박이다. 그리고 겨울에는, 오, 여기 지금 겨울 사자 나오잖아. 바다 사자. 아, 바다 사자 나오잖아. 여기 이글루에. 그럼 여기 바로 이동해가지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좋다. 워킹 케인만 있으면 딱이겠네. 어, 끝에서 끝. 그러면은 집을, 음, 여기 중간에다가 하나 지어놓는 것도 좋겠다. 아, 근데 오늘의 목표는 그거죠. 오늘의 목표는 올드벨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확보하는 거죠. gloomer를 찾는 바로 그 작업을 오늘 해야 됩니다. 벽돌길을 따라서 걸어갑니다. 걸음걸이가 훨씬 빨라지니까요. 여기 가서 깔끔하게 gloomer 오늘 찾아야 돼. gloomer는 그 보름달이 떠 있을 때만 꽃이 펴요. 거기 근처에. 어, 그 꽃이 필요해. 그 꽃이 있어야지 올드벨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재료 중에 하나예요. 올드벨을 만드는 재료. 근처에 gloomer가 있어야 되는데. 요즘 굶지마 자주 하시넹. 어, 매주 금요일, 토요일 밤 열 시, 네, 새벽 한 시에 플레이하고 있어요. 자주라는 게 사람마다 다르니까 뭐라고 할 말이 없겠다. 없다. 우유는 그냥 먹어야 되겠다. 아이고. 잡어, 잡어. 아, 이 마법사가 제일 골칫덩어리야. 지나가다가 갑자기 공격하니까. 오! 줄이 없어.
로그스트보다 조금 더 좋은 방어력의 그 대리석 갑옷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입으면 걸음걸이가 느려져. 그래서 보통 로그스트를 가장 쳐주죠. 로그스트가 구십 퍼센트인가? 방어력이? 그리고 아까 지푸라기로 만들, 만들었던 게 팔십 퍼센트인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 칠십, 팔십? 그러니까 지푸라기 갑옷, 통나무, 나무 갑옷, 대리석 갑옷이 칠십, 팔십, 구십인가? 하여튼 뭐 그래요. 정확한 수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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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이게 바로 그거예요. 제가 찾던. 이거를 딱 부시면 일단 대리석이 나와요. 네, 대리석은 별로 나 원하지 않으니까. 여기 old bell blueprint, old bell 설계도죠. Old bell을 제작을 하려면 어, gloomer flower가 아마 오늘 필 거고요. 그리고 gloomer의 윙, 이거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 어, 여기서 나오는 그 벌레가 있어. 그 벌레의 날개죠. 오늘 밤은, 아, 오늘 밤은 뭐 그냥 지날 것 같은데? 보름달이 뜰 테니까 특별히 뭐 횃불을 핀다거나 그럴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심심하니까 주변에 있는 베리나 따먹죠. 기다려지는 오늘 밤. 하운드 뜰 때가 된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요. 요즘에 플레이가 요즘에 약간 하운드가 늦게 나오는 분위기야. 어, 꽃이 딱 폈죠? 그리고 이 꽃을 가지고 다니면, 어, 요 꽃을 딱 가지고 다니면 요 글루머가 쫓아다녀요. 그래서 얘를, 얘 가, 근처에 있으면은 정신력이 좀 오르고요. 그런데 이 날개를 얻, 얻어야 되는데, 날개를 어떻게 얻더라? 기억이 안 나. 아, 그러니까 진짜 체스터가 없네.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진짜 체스터가 없네요. 체스터는 그거죠? 글루머를 죽여요. 어, 지금 당장 만들 거 아니니까 안 죽여도 되지. 좀 이따가 죽일게.
오! 그리고 깜빡한 게 있어요. 보름달이 뜨면은 돼지가 늑대돼지로 변해요. 가오! 늑대돼지로 변한 돼지들은 굉장히 공격력이 높죠. 그리고 버섯들은 이렇게 버섯 나무로 다 변하고요. 이것이 바로 보름달이 뜰 때의 굶지마입니다. 동굴 아까 캐놓은 거에서 박쥐들까지 나오고 난리가 났구만. 일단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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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러비까지 동원되었어. 됐어. 킬러비를 이용해서 싹 다 제거해주고. 간단하죠? 전쟁은 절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전쟁은 항상 같이 하는 거죠. 어, 혼자서 이렇게 다 싸우는 거는 어리석은 일이야. 그리고 고기 얻은 걸로 대량의 금을 확보해줍니다. 빠밤. 어, 돌을 캐기도 하면 되지만 돌 캐는 데가 머니까요. 그렇지. 어, 킬러비들이 또 고기를 잔뜩 만들어주고 갔네. 아, 맞아. 이 매듭. 아까 그 보물상자에서 얻었던 매듭 있죠? 고트의 매듭. 이거 아마 주면은 괜찮은데? 요거? 빠밤! 이 매듭은 네 개의 금과 가치가 있습니다. 고기는 일 대일 등가 교환인데요. 어, 얘는 네 개나 주죠. 자, 이제 슬슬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네. 어, 일단 고기부터 확보해주고, 이 고기는 금으로 안 바꾸고요. 음, 햄뱃을 만드는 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가 무슨 고기를 먹지? 돼지? 아니에요. 어, 잠깐만. 여기 공격당하는 것 같은데, 글루머가? 킬러비가 돼지를 죽여서 이제 이 고기가 나온 거예요. 돼지고기죠. 올라가자. 그리고 이 피그들은, 돼지들은 삼 일 만에 한 번씩 다시 태어나요. 그래서 죽어도 돼요. 삼 일 만에 태어나는, 어, 굉장히 좋은 번식력을 가지고 있지.
여름을 대비하는 우리의 자세. 어, 왼쪽에 한번 뭐가 있는지 살펴볼까요? 그리고 이 게임은 비가 되게 많이 올 때 하늘에서 개구리가 떨어져요. 그 과거 고대의 어떤 문헌에 보면 그 재앙으로 개구리를 이렇게 보내서 되게 피곤했었던 적이 있었죠. 어, 번개 맞았다. System overload! 어, 나는 은근히 비 오는 걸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어, 완전 좋아 지금. 아, 근데 단점이 있다면 습기가 올라가는 거. 그래서 우산을 만들어 놨지. 시스템, 그러니까 비가 오면은 두 가지의 양날의 검인 거예요. 비를 맞으면은 뭐 체력이 떨어지지만 시스템 over, 번개를 맞으면 system overload가 되니까. 하늘에서 개구리가 떨어지는 게 이거 되게 피곤한 거거든요, 원래. 이 재앙이에요, 일종의. 어, 하지만 잘만 이용한다면 어, 식량 공급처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어? 붙었다. 개구리랑 코뿔소랑 붙었다. 이게 웬 떡이야? 야, 이거 희귀한 광경인데? 어, 밀짚 모자 날라갔다. 오, 지금 벌이랑 코뿔소랑 개구리랑 대박이야. 내가 원하는 거야. 잘한다. 잘한다. 내가 되게 좋아하는 장면 중에 하나예요. 좋았어. 이러면 뭐든지 나와. 하여튼 개구리 뒷다리가 나오든지 코뿔소 기어가 나오든지. 그렇지. 아, 근데 그 생각을 못했네. 개구리가 원래 벌 잡아먹잖아. 야, 대박. <laughs> 우후! 야, 대박이다. 개구리들은 비가 오니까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고 하늘에서. 야, 대박. 대박, 대박. 꿀. 완전 꿀맛이야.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올드벨 만들어가지고 이거 다 밟아버려도 되겠다. 개구리 뒷다리 진짜 많죠. 지금도 계속 개구리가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어. 그리고 오늘 system overload 중이어서 밤에 불 피울 필요도 없어. 우산을 계속 쓰고 있어도 된다는 얘기죠. 그렇지? 계속 유도해. 아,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건 이 글루머는 킬러비들한테 공격을 안 당하네요. 같은 날아다니는 애들끼리는 공격을 안 한 건가?
대박이야. 이런 아름다운 광경을 목격하게 되다니. 이 장면이 굶지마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아실 거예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인지. 이런 장면 보기가 쉽지 않아요. 야, 진짜 환상적인 날이다 오늘. 다, 다 된가? 끝인가 이게? 개구리가 계속 떨어져야지. 아, 하늘에서 개구리들이 다 떨어졌나봐요. 이게 끝이구나. 어쨌든 야, 킬러비 한 삼분의 이는 죽인 것 같다. 대박이야. 야, 대박이 대박. 여기 벌집이 꽤 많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 열다섯 개에다 한, 보통 벌집 하나에 평균 여섯 개만 잡아도 거의 구십 마리 가까이 되죠. 구십 마리라는 얘기는 벌 한 대 딱 맞으면은 에너지가 사 달잖아요. 구십 마리면은 사 딱 달면은 삼백육십 에너지가 딱 까이는 거야. 제가 최고 에너지가 지금 삼백, 사백이니까. 나 얼마였지? 최고 에너지가? 삼백칠십? 아, 사백? 오, 두 방 맞으면 죽는 거야. 조심했어야 됐죠? 지금 제가 따로 후레쉬를 켜거나 뭐 마이너햇을 쓰고 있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불이 나고 있는 거는 system overload 상태이기 때문이에요. 어, 번개에 맞아서 그렇죠? 저는 system overload 상태 되게 좋아해요. <laughs> 아니, 너무 좋잖아. 다 왔어, 다 왔어 벌써 집에. 금도 많고. 좋아. 확장해보자. 여긴가? 아, 좀 더 위에. 가보자. 고! 어, 근데 왜 뭐지? <clears throat> 왜 에너지가 닳고 있는 거지? 아, 습기 때문에. 습기가 좀 남아있어서. 아, 요즘에 이제 시험 끝난 분들이 많으시죠? 축하드려요. 자유의 몸. <laughs> 네. 프리덤! 됐어. 네, 여기 주변에 집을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